어, 제가 사는 아파트에는 어린이 놀이터가 두 군데 있습니다. 뭐 거의 매일같이 그 앞을 지나게 되죠. 이전에도 그곳을 지날 때마다 힐끗 한 번씩은 쳐다봤습니다. 물론 별 생각 없이 말이죠. 다만 우리 교회 젊은 성도들이나 그들의 아이들이 있는지 있으면 인사라도 할 그런 생각으로 말이죠. 근데 요즘은 훨씬 더 마음을 가지고 그냥 힐끗 쳐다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네도 시소도 미끄럼틀로 아주 마음을 가지고 깊게 바라보게 됩니다. 얼마 전에 난생 처음 한국을 온 외손녀가 저희 집에 머무는 동안 그곳에서 놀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 날들을 떠올리며 즐거워하고 참 감격스럽고 그런 경우들도 있지만 지나간 또 일들 생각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쓰리고 아프고 또 슬픈 경우도 있습니다. 장소도 그렇죠. 평생 감동으로 정말 남을 그런 성지순례 같은 거 잊을 수가 없죠. 그런데 어떤 또 특정한 장소, 이번에 이태원 같은, 그죠? 얼마나 많은 분들에게 거기는 아픔의 장소, 고통의 장소, 평생 씻지 못할 때로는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트라우마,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일으키는 그런 장소도 있을 겁니다. 세월호 뭐 침몰했던 그곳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 즐거운 일이 일어날지, 또 마음을 기쁘게 하는 장소를 가게 될지, 방문을 했다가 오히려 굉장히 상한 기분과 감정을 가지고 돌아올 수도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디를 가든 그 결과를 우리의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다는 게 인생이 힘든 이유예요. 그런데 한 가지는 할 수가 있어요. 그것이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기억하는 것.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많이 배웠다고 기억하고 또 덜 배웠다고 기억하지 못하고 그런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지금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걸 늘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이나 혹은 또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 동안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본문 십팔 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이 말씀이 주어진 상황을 먼저 생각해 보는 것이 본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으로 애굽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간의 광야 생활을 끝내고 그들이 다다랐던 곳이 모압 평지입니다. 모압 평지는 요단강만 건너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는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지척간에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적이 나타났거나 자연재해를 만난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문제는 그들 가운데, 그들 속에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의 심중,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신명기 칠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들의 마음 상태가 어땠는지를 하나님께서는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생각하기를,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이 민족들이 가나안에 이미 정착 문화를 가지고 사는 일곱 족속들, 뭐 아모리 족속들, 예, 히위 족속들, 뭐 이런 족속들이에요. 일곱 족속들이에요. 나보다 많으니 수가 훨씬 많죠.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바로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도 막 두려움이 밀려오니까 어찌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에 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 생각하기엔 너무나도 자기들은 보잘것없고 또 어떤 면에서는 광야 생활에 지쳐 있죠. 그렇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 가운데 어, 그리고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전쟁 경험도 많지 않은 어, 그들이 얼마나 어, 마음에 지금 두려움이 생겼는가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가나안 전쟁, 정복 전쟁에서 사람의 수가 문제가 되지 않음을 이미 이러한 말씀으로 어, 그들을 권고했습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으니라. 정말 보잘것없는 족속이라는 겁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심이 드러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지, 애당초부터 애굽과 같은 큰 왕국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그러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무엇입니까? 문제의 핵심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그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본문과 이어지는 또 십구 절 두 구절을 또 보겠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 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두려움은 우리 자신과 우리 자신의 형편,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상황, 이것만 크게 보일 때 생겨나요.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앙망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두려움이 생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나치게 우리 자신을 쳐다보게 되면, 또 사람을 쳐다보게 되면, 우리 주위를 그냥 맹목적으로 쳐다보게 되면 두려움과 불안감은 저절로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그들 자신에게 있지 아니에요. 군사력이 더 세 막강해진다든지 말이나 병거를 많이 모으고, 예? 활이나 칼이나 창이나 많이 모으고 또 군사의 수가 많고, 아니에요. 그래도 두려워할 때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혹은 그들을 일시적으로 도울 수 있는 어떤 나라가 곁에 있다는 안도감, 이런 것들이 결코 두려움을 근본적으로 물리칠 수 없는 거예요. 실제로 앗수르와 이 강대국이에요. 바벨론 큰 제국이죠. 늘 이스라엘에게 다가올 때 이들은 어디에 손을 내밀었습니까? 애굽의 도움을 청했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기보다는요. 그런데 애굽이 도와준다 하더라도 그들의 두려움은 없어지지 않는 거죠. 오히려 그들을 사랑하셔서 애굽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 편에 서서 싸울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확신하는 것이 가장 온전한 전략이었고 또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조금 더 나아갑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요. 더 나아가서 그들이 기억해야만 하는 또 다른 사실이 있었는데 그것은 가나안의 진정한 소유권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가나안의 칠족이 아니에요. 가나안의 칠족도 원래 가나안 땅을 소유했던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무자비했습니다. 온갖 종류의 우상을 섬겼고 부도덕했고 불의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보면 알 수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땅에 들어온 진정한 소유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땅에 들어온 그들이 계속해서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고 그걸 여러 족속에게 전하고요, 계속해서 힘없는 사람, 약한 사람들을 압제하는 것, 이제 하나님께서는 더 두고 보시지를 않았던 겁니다. 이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시간이 와서 이제 진정한 소유권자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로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나안에 있는 칠족은요, 물러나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악을 쓰고 버텨도 소유권자가 이제는 그들을 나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가나안 정복 전쟁의 속성이에요. 아, 너무하지 않습니까? 가나안 칠족을 멸하라. 이거 반인륜적인 비인도적인 행위가 아닌가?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진정한 소유권자가 누구인가를 선포하는 행위예요. 그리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흉내내고 그들이 섬기던 우상을 섬기면서 가나안 사람들의 그런 저급하고 세속적인 삶의 방식을, 문화를 따라 흉내낸다면 그들 또한 그 땅에서 쫓겨납니다. 이것이 바벨론 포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쫓겨나는 것이죠. 이것이 신약적인 표현을 빌리면 요한계시록에 촛대를 옮기리라, 바로 그거예요. 교회의 머리는 하나님이세요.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가정도요, 하나님께서 짝지어진 배필과 함께 이룬 것이 가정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것이 참으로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 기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사는가 뒤따라 오는 것이죠. 그래서 성급함이 우리의 삶을 더 힘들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행적을 기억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비결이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아요. 하나님과 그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는 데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하십시다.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무조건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더 많이 채움받고 그 필요 없다는 뜻은 아니에요. 이쪽으로만 무조건 일방적으로 기도하지 말고 기억하는 은혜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지금까지 베푸신 그 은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은혜, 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가나안, 온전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그래도 우리를 기억하고 이끌어 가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기억하도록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달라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오늘 교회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공동체예요. 신명기에 나와 있는 말씀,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얼마나 제사를 잘 드리고 제사를 잘 드리는 족속들은 이스라엘보다 훨씬 다른 족속들 가운데도 많았습니다. 가장 귀한 아들을 몰록 같은 신을 섬기는 그런 족속들은요, 아들을 산채로 드리지 않아요. 그런 제물이 어디 있어요? 예? 짐승 정도가 아니에요. 예? 끔찍하지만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끔찍할 정도로 우리에게는 보이지만 가장 아껴야 할 정말 그런 식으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존재하는 이유는요, 존재 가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보존하고 물려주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어지도록 그때 존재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들으라의 공동체예요. 쉐마의 공동체예요. 쉐마의 공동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의 열매를 맺고요. 동시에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오늘 하나님의 교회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공동체, 자카르, 히브리어로 기억하라, 기억하는 공동체예요. 말씀을 듣는 공동체일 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공동체. 그래서 그들에게 절기가 주어졌습니다. 기념하라. 우리에게도 성찬식을 이제 하나님 허락하지 않아요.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나름대로 무엇을 열심히 한다고 할지라도 말씀 듣는데 실패를 하고 기억하는데 실패를 한다면 사실은 우리의 존재 가치, 교회의 존재 가치도 형편없이 떨어지고 말 것입니다. 신명기 칠 장 이십일 절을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잊지 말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문제는요, 애굽에 있는가, 광야를 지나고 있는가, 아니면 가나안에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하는가, 그 자체가 아니에요. 어디에 있든 누구가 우리 가운데 있는가를 잊지 않는 거예요. 잊지 않는 거예요.
하루하루 잘 살아야 됩니다. 제가 구역장, 부역장 모임 때도 그 이야기를 했어요. 이번에 젊은이들이 많이 목숨을 잃었죠. 참 안타깝죠. 안타까워요. 그런데 또 안타까운 거 있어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그냥 대충 세상 사람들처럼 전혀 다를 바 없이 살아가는 것, 그것 또한 안타까운 일이에요. 무조건 오래 산다고 그게 막 굉장히 값지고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가, 어떻게 하루하루를 보내는가. 교회 나오는 것 말고는 거의 뭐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나은 거 없고 비슷하거나 때로는 모자라서 오히려 조롱거리가 되고 비난과 비판의 대상이 되는 것, 이것 안타까운 거죠. 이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정말 안타까운 일인가 말이죠. 정말 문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걸 잊어버리고 그냥 막 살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뒤따라오는 것이 우상숭배. 왜요? 두려움이 생기니까, 불안감이 생기니까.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점쟁이를 찾아가기도 하고요, 뭐 신통하다는 권사님의 기도를 받으러 가고 자꾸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인가를 늘 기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 말을 제가 인용을 하겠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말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자, 그러면 마귀는요, 자기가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우리를 공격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까막, 예? 까맣게 잊어버리도록 만드는 겁니다. 때로는 분주함으로, 그죠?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너무 분주해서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그냥 모르고 그냥 습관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자꾸만 우상의 수만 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성급하지 않아요. 이십이 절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가나안 칠족들이에요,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덜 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갑자기 생태계가 변하면요, 덜 짐승들이 많아져 가지고요, 오히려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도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하나님은 차근차근 질서 있게 적당하게 우리의 형편에 맞게 사랑을 베푸십니다. 꼭 기억하십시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한꺼번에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실패하시는 법이 없어요. 우리 교회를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적당하게 알맞게 때를 따라서 가장 필요한 사람을 세우기도 하고 또 떠나게도 만들고요, 어떤 일을 시작하기도 하고 멈추게도 하고요. 하나님은 성급하지 않아요. 가장 적절하게 정말 적당하게 가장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이처럼 가나안 칠족도 갑자기 멸하지 않아요. 옆에 때로는 두기도 하세요. 그러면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들고 그런 가운데서 어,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고 또 우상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하고 그런 식으로 말이죠. 얼마 전에 재판용 반성문을 대신 써주는 업체, 그러니까 대필 업체죠. 혹은 변호사 사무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이제 판사 앞에서 재판을 받는데 예, 반성문을 대신 써주는 거예요. 아주 뭐 간곡하게 뭐 후회하고 앞으로는 그러지 않겠다. 그래서 두 쪽짜리는 보통 육만 원, 다섯 쪽짜리는 십만 원 정도면 반성문을 써준다고 그래요. 그럼 그걸 판사에게 예, 제, 제출을 하면 예, 그런 것들을 좀 참작해서. 그런데 반성문 잘 썼다고 마음이 달라지고 그러지는 않죠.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 중심이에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마음을 아시기 때문에 마음 중심을 보세요. 우리의 마음까지도 아십니다. 그래서 늘 우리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봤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연세가 들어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예, 다 거울 앞에 서시죠? 연세 드신 우리 어르신 권사님들도 거울을 안 보세요? 그래도 최소한 눈곱이 끼면 창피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보고 그래도 좀 입술에 뭐도 바르고 그러지 않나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도 좀 들여다보는, 말씀 앞에 비추어 보는 그런 좋은 좀 영적인 습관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십시다. 다 같이 읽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이 상을 한꺼번에 주지 않는다, 이해가 되십니다. 그죠? 우리 형편에 맞게 한꺼번에 주면 그거 챙겨서 하나님 곁을 떠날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자신을 원하세요. 그래서 늘 곁에 있는 걸 그렇게 원하세요. 도대체 우리가 무엇이길래 하나님 그렇게 사랑하시는지 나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어요. 그냥 은혜죠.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남은 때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숭실대학에서 가르치시는 김회권 교수님, 아주 오래전에 저희 교회 오셔서 설교도 하셨는데요. 그분이 얼마 전에 책을 한 권 내었습니다. 신명기 주석인데요. 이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신명기 칠 장의 주제가 이런 것이다. 그분이 썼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이스라엘이 걸어가야 할 좁은 길. 좁은 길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태원, 그죠? 좁은 길이기 때문에, 좁은 길이기 때문에 피할 데가 없죠.
근데 만약 날개가 달렸더라면 어때요? 뒤로도 못 가고 앞으로도 못 가고 옆으로도 못 가고 위로만 날 수 있었으면 그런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겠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는 어차피 좁은 길을 가는 거예요. 믿음의 길은 좁은 길이에요. 좁은 길이에요. 넓은 길이 아니에요. 아프고 상하고 힘들고 시험 들고 역경이 부딪히고 걸림돌이 있고요, 온갖 종류의 문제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위가 열려 있잖아요. 우리의 하나님을 앙망할 수 있잖아요. 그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잖아요. 이것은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우리는 좁은 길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가는 길은 좁은 길이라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더 하나님 사모하고 하나님 기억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하고 날마다 앙망하는 자에게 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앙망해서 우리도 독수리 나름같이 정말 우리의 인생이 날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꼭 기억을 하셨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이십 절 마지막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이 왕벌, 히브리어로는 하치라라는 단어인데 일종의 은유예요. 압도적으로 습격해 오는 침략권을 뜻하지만 오늘 문맥에서 보면 심한 두려움 혹은 공포심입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좁은 길을 가지만 우리 앞에 먼저 뭘 보내요? 왕벌을 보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 싸웠던 싸움, 어디에서의 싸움이죠? 가나안 땅에서. 아시는데 지금 모른 채 하시는 거죠? 겸손하셔서 여리고 싸움, 여리고성 싸움입니다. 그죠? 여리고성 싸움 싸우기 전에 여리고성에 사는 거주민들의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너무나도 두려워하고 너무 잠잠하고 이미 하나님께서 왕벌을 보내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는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까요? 그러자면 세상이 두려워해야 되나요? 세상은 너무 잘 먹고 잘 살아요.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어요. 예수 믿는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왕벌을 보내시는데 왕벌에 쏘인 사람처럼 우리가 두려워해요. 이제부터 그걸 바꿔야 되는 거예요. 비록 우리는 연약하고 모자라고요, 힘들고 나이는 들어가고 정말 그렇다 할지라도 언제든지 왕벌을 보내실 수 있는 그 하나님 앞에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은요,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잖아요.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그 평안을 전하는 자로 살아야 돼요. 우리 자신이 두려워서 세상과 담을 쌓고 그냥 맹목적으로 습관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이게 아니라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그런 것들을 정말 전하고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믿음의 길, 좁은 길이지만 열린 하늘을 바라보고요, 영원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